지금 이곳에는 오늘 데스매치 결과 패배한 열다섯 팀의 현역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분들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?
아, 미안해. 마음이 안 좋아. 아.
방출 후보 열다섯 명, 마리아, 마스크걸, 송민경, 요요미, 한봄, 세컨드, 김사나, 주미, 유민지, 강소리, 김지연, 별사랑, 윤태화, 박혜신, 김다연 양입니다. 여러분에게 기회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.
진짜?
패자 부활전입니다.
다시 하는 거야? 설마? 어? 어?
에?
뭐 하는 거야?
패자부활전이면 노래하나?
대박. 어떡하지?
자, 지금부터 각각 삼 인 일 조로 지정곡을 나눠 부르게 됩니다.
아, 모르겠다.
노래가 끝나면 연예인 평가단 십 인의 투표로 가장 많은 점수를 확보한 두 명은 다음 라운드 추가 진출자가 되고요. 최하점을 받은 한 명은 그 즉시 방출이 됩니다.
와, 대박.
와, 제발.
총 탈락자는 다섯 명이 되겠죠.
어?
아.
와,
어머.
와, 대박이다.
어지럽다.
몰라.
또 데스매치야, 그럼? 어, 그 중에서 한 명 떨어지는 건 또 가혹하다.
자, 지금부터 제가 패자 부활전에서 여러분이 부를 지정곡 다섯 곡을 공개합니다.
어? 지정곡이 있어?
제발, 아는 곡 나와라.
와, 진짜 전혀 상상 못했다. 이게 무슨 일이니?
미치겠다, 진짜. 뭐야?
김용임의 부초 같은 인생, 김연자 밤열차, 장윤정 초혼, 김용임 사랑님, 장윤정 사랑아.